말하자면 조금은 신경 쓰여 너. 자꾸만 네 목소린 크게 들리고
네. 뭐 부를 목도 없습니다.
우리 이제 더 가까워질 것도 없는데 자꾸만 더 가까워지고 싶어해.
<laughs> 네. 네네. 예, 좀 뒤로 갈까요? 알겠습니다.
하는 밤중에 노래가 들려오는 것처럼 뜬금없이 설레지만 내일 널 보는 게 오늘만 보는 것보다 좋아. 말할 수 없었어. 아직 이 말이 꽤 이른 것 같아 보여. 너를 보는 내 맘 설레.
예. 아니, 박자도 안 맞는 건. <laughs> 아, 제가 그렇다고 부르기 싫은 것처럼 부른 건 아닙니다. 진짜 열심히 한 겁니다. 예. 네.
마음까지 너무 닮았던 너와 나 매일 널 보는 게 오늘만 보는 것보다 좋아. 말할 수 없었어. 확인된 것 같아. 꽤 늦은 것 같아 보여. 너를 보는 내 맘 설레.
그러니까 오늘 대본 쓰고 오늘 녹음하라고. <laughs> 그래도 한, 한두 시간 잘 수 있겠어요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